드디어 하는구나, 드디어 하는구나 기다리셨던 분들은 오늘 선택하시면 되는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아, 그렇죠.
위쪽에 버튼이 있어서 여러분 하시고 싶은 재료를 넣고 자, 버튼을 딱 눌렀더니 자동으로 돌아가요.
네. 어머머머머머머머. 고객님, 이게요. 지금 보세요. 안쪽에 회전 날개가 있습니다.
네.
이게 쫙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섞어주고 뒤집어주고 볶아주고 해주는 거예요.
네. 와.
그러니까 램프쿡만 있으면, 그래서 말 그대로 정말 볶음 천사라는 일명이 있을 정도로 얘는 천사 같은 아이예요.
네. 그럼요. <laughs> 거기에다가 이 아래면도 보시면 이게 22cm나 돼요.
<laughs> 예. 네.
되게 넓고요. 용량도 이게 5리터 정도나 되기 때문에 우리 온 가족이 먹을 거 나눠서 하지 마세요.
네.
한 번에 그냥 돌려버리시면 됩니다.
그렇죠. 고객님 진짜 편합니다.
네.
정말 댁에 들여놓으시면 이게 쫙 안쪽에서 저어주니까 너무나 좋으실 텐데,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우리가 집에서는 어떤 요리해서 먹어야 되나?
네. 맞아요. 아, 고기부터.
우선 첫 번째로 고객님, 한국 사람들은 또 삼겹살 없으면 안 되죠.
아, 고기는 사랑이죠.
이게 지금 고객님 이 용량상 5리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 삼겹살이 1kg 5인분을 고객님 좀 더 넣으셔도 돼요.
네, 네, 네. 아, 아니, 근데 되게 두껍게 넣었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고객님 이렇게 두껍게 넣어도 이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
이게 돌아갑니다. 위쪽에 뚜껑만 살짝 얹으시고 고객님 너무 편안한 게 양쪽에 이거 딱 잠그시고 버튼 램프만 딱 켜주시면 알아서 돌아가는 거예요.
네. 끝! 내가 할 일은 끝이에요, 진짜.
없어 없어.
요게 창문이 또 요게 있잖아요.
예, 예.
쪽창이 있으니까 요거 열어가지고 잘 구워지나 또 보실 수도 있고 중간에 뭐 조금 더 넣어야 되는데 간을 좀 할까?
네.
여기서 그냥 넣으시면 되니까 굳이 이것도 여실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요. 맞아요, 고객님.
네.
저는 이렇게 살짝 열고 소금 잠깐 뿌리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얼마나 짭조름하고 맛이 좋은지 몰라요. 근데 고객님, 자, 그럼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맞아요.
고객님 딱 뚜껑을 열어서 여기 안에다가 지금 보시면 마늘이라든지 고추 이런 것도 안쪽에 좀 넣어주시고, 자, 중요한 거 고객님.
네. 와. 네.
아니, 삼겹살을 굽다 보면은 기름이 셀 거 아니에요. 기름이 다 만들어지잖아요.
그쵸.
기름 빠지는 건 어떻게 돼요? 그건 요쪽에 있습니다. 기름이 쫙 빠지죠.
어이구야. 예.
저희가 요 마개 구멍도 이것도 드립니다. 그래서 기름 쫙 빼서 담백하게 드셔보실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자, 고기 구워지는 거 한번 볼까요?
네.
고객님, 아, 그렇죠.
야, 지금 이 안에는 소리가요. 오.
야, 이거 완전히 뭐 고객님 이 정도면은요 램프쿡한테 정말로 만점 주셔야 돼요, 만점.
네.
근데 좀 나와서 되는 것만 보시면 와, 야, 그냥 고객님 지금 보세요.
어머나. 세상 예쁘게 잘 구워졌다.
이게 고객님 진짜 노르스름한 게 이 정도 구워지면요 웬만한 셰프 저리 가랍니다.
어머나. 예. 예. 진짜 삼겹살은 완전 강추.
<laughs> 그렇죠?
정말 편하고요.
야, 근데 고객님, 아니 이거를 고객님 5인분을 이렇게 구워내는데, 아니 이 정도면 진짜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정말 맛있게 돼요. 예. <gasps> 진짜 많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앞뒤 보세요.
예.
이렇게 모양이 다 다른데도 어디 하나 안 익은 데 없이 그냥 고르게 잘 이렇게 해가지고 쌈장 착 올려가지고 여러분 드시면 얼마나 맛있겠어.
네. <laughs> 예.
이거를 내가 땀 흘려가면서 굽고 누구는 먹고 이거 아니라 램프쿡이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네. 맞아요. 저 남편들이 보통 이제 굽잖아요. 저는 램프쿡이 있어서 너무나 편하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자, 이어서 보여드릴 거.
<laughs> 네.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간식 중에 팝콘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아. 오!
댁에서 팝콘 하시는 게 참 어렵습니다. 잘 안 되잖아요. 근데 램프쿡에 맡겨주시면 우선 기름 안쪽에 싹 붓고요.
맞아요. 네. 네.
여기에다가 버터도 안쪽에 쭉 넣어보고. 고객님 저희가요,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옥수수를 한번 싹 안쪽에 넣겠습니다.
진짜? 네.
그다음에 뚜껑을 닫고요. 고객님 다른 거 하실 거 없어요. 뚜껑을 딱 닫고 뚜껑 딱 자주시고 램프만 딱 켜주시면 이제 알아서 돌아가면서 팝콘이 완성될 텐데요.
네. 네. 오, 돌아가고 있어요.
요거는 고객님 저희가 잠시 후에 퐁퐁퐁 터지면 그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요.
네.
거기에다가 알아서 자동으로 회전해주니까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죽을 너무 손쉽게 해 먹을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고객님 죽 하다 보면 우리가 항상 무언가 또 첨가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
뭐 옹심이라든지 이런 것도 안쪽에 싹 한번 넣어보고 여지 견과류도 안쪽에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 그래. 그쵸.
그러니까 이 보조 뚜껑이 너무나 하는 일이 많고요. 무엇보다 고객님 안쪽에서 저어주니까 더더욱이 좋고, 고객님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지금 만들어진 방식이 우리가 통주물이라고 하는 건데 그건 뭐냐면 가마솥처럼 쇳물을 부어서 만드는 거예요.
네.
근데 보통 이 티수가 얇으면 더더욱이 불에 좀 약간 탈 수 있잖아요.
네. 그쵸.
6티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님 제대로 안쪽에 죽도 잘 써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객님 보세요. 우선은 죽부터 한번 딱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볼까요? 네.
자, 죽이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보시면 와, 야, 보세요.
오. 아우, 보글보글하니 그냥.
이 죽이, 와, 아니 이 죽이 고객님 무엇보다도 이 안쪽이 뭔가 걸리는 게 없어요.
네.
고객님 이게 안 저어주면 안쪽이 타잖아요. 그러면 이 안쪽이 보세요. 지금 보시면 옹심이부터 해서 너무나 싹 잘 됐잖아요. 그렇죠?
오.
요렇게 한번 죽도 해보시고 요거 볼까요?
네. 그 사이에 지금 팝콘이 막 난리 났어요.
볼까요? 보여드릴게요. 우와, 지금 보이시나요?
너무 맛있겠다.
<laughs> 야, 이게 금세 되는구나.
야, 오!
야. 이거 넘치고 봐 걱정되네. 보이시죠, 고객님?
야, 이거 완전 실시간으로 팝콘이 막.
아니, 그러면 고객님, 그럼 실시간으로 저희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고객님, 야, 대박.
와!
<laughs> 보이세요? 아니, 팝콘이 이렇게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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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드셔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야, 아니,
너무 바삭바삭, 너무 맛있어.
야.
야, 이거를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팝콘을?
고객님 여기다 소금 잠깐 하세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아니, 양도 되게 많아요.
네.
5리터나 되니까.
아니, 요즘에 댁에서 영화 보실 일이 많잖아요. 이렇게 팝콘 하셔가지고 드시면 얼마나 좋으십니까?
맞아요. 네.
그렇죠?
그거 또 보여주세요.
네, 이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고객님, 요거는 지금 보시면 제가 다 가스레인지, 얘는 인덕션도 됩니다, 고객님. 열원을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댁에 있는 여러 가지 전기레인지, 하이라이트, 뭐 인덕션 다 있잖아요. 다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여기다 고객님 저희가 양념 있는 요리를 한번 해봤어요. 양념 있는 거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코팅이 좋아야 되니까. 저희가 염수분무 테스트, 내마모성 테스트 다 받았기 때문에 고객님 쉽게 요리가 되는데요.
네, 네. 네.
살짝 열어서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얼마나 요리가 잘 됐냐.
와.
와,
이거 닭갈비였구나.
네.
세상에 지금 보시면 조각이 작지도 않아.
네.
지금 다 이렇게 크잖아.
야.
큼직큼직한데 이거를 제가 막 여기 익혀 저기 익혀 이거 아니라 그냥 맡기고 돌리세요.
네. 구워볼게요. 네. 고객님, 우리가요, 닭갈비 먹으러 이제는 춘천 안 가도 돼요.
오, 집에서 이렇게 맛있게 되는데 뭘.
<laughs> 네. 고객님, 중요한 건 이게 코팅이 워낙 지금 세라믹 코팅, 통주물의 세라믹 코팅이잖아요. 그래서 양념이 이렇게 또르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은 쉽게 여러 가지 설거지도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요거 잠깐 좀 보여드려야 되죠?
그렇죠. 네.
고객님, 이렇게 잘 요리가 되는 이유. 그러니까 이런 볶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뻑뻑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여기 실리콘이 저희 들어갑니다. 패킹이.
뚜껑에.
그래서 수분을 한번 잡아주기 때문에 훨씬 편안하게 요리를 해보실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수분 잡고 요리는 맛있게 되고 내가 손할 일은 하나도 없고.
그렇죠.
<laughs> 너무 편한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저 그 친정 엄마 친구분이 이거를 사셨는데 깨를 볶는데 너무 잘 쓰신다고 칭찬, 칭찬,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아니, 저는 이거 보면서요.
예, 예, 예.
아니, 지금 여기다 구운 밤도 한번 해보고.
아, 금방 잘 되겠다.
그렇죠? 그 다음에, 땅콩 있잖아요. 땅콩. 우리의 또 주전부리잖아요. 땅콩도 한번 여기다 해보시면 진짜 좋습니다.
그치. 네. 아니, 의외로 우리가 볶을 게 많아.
예. 많아.
그리고 의외로 이런 거는 차 같은 것도 우리 어머님들 다 이렇게 말려가지고 손수 또 이게 또 소소한 재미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잘 덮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하면 땀만 삐질삐질 막 이런 경우. 자, 램프쿡에 맡겨주세요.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5리터 대용량으로 갑니다. 통주물이니까 요리 참 맛있게 잘 되고요.
네. 에?
기름받이에 세척솔에 레시피 북까지 가니까 사실은 뭐 우리 어머님들이 뭐 요리사지 뭐 레시피 다 갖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로 해보시면 됩니다. 자, 가격 정리만 해드릴게요. 주문 전화 받아야겠죠? 자동 주문 10,000원 빠집니다. 예, 연결만 하셔도 10,000원 빠지니까 99,000원 모바일 앱도 추천드려요.
네.
아, 무이자 10개월 하니까 한 달에 9,900원이면 그 인기 많은 램프쿡을 오늘 SK스토아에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모바일 앱으로 또 연결하시면 뭐 되게 적립금 행사도 많고 많으니까 그것도 쏠쏠하게 꼭 챙겨가세요.
그러니까요. 혜택이 좋더라고요.
빨리 오세요.
Oh, come closer, baby. 첫눈에 필이 꽂혀 너와 나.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aby. 미리 주고받는 메시지. Tell me, tell me, tell me now. 남자들 침 흘리면 너만 봐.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baby. 청순한 글래머에 푹 빠져. Show me, show me, show me now. 왜 너의 숨소리가 꼭 주문처럼 들릴까?
널 피할 길이 없어. Amazing 내 사람아. Okay go. 너에게만 yes man 뭐든지 다 해줄게. Okay go. 이제부터 네 거야. I love you. 나는 네 남자.
요즘 진짜 돌아서면 밥입니다. 하루에 3끼가 뭐야, 4끼, 5끼 먹는 것 같은 기분이야. 그래서 사실 진짜 많은 분들이 집에서 많이 힘드시죠. 우리 어머님들 특히나.
네.
근데 여러분 램프쿡 있으면요. 그중에 3끼, 4끼는 너무 편해.
그러니까 고객님 이게 피할 수 없으면은 자신감 있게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너무 편해. 예.
그렇죠? 그러려면 내가 뭐 든든한 무기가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램프쿡이 고객님들의 주방 생활을 훨씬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는데요. 써보신 분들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제가 쓴 거부터 한번 봐주세요.
아, 야,
멸치볶 같잖아요. 아니, 양념도 마지막에 딱 이거 조그만 쪽창 열고 이렇게 했더니 애들 좋아하는 멸치볶음도 그냥 내가 젓지 않았지만 완성하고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야.
저 잼 만드는 여자입니다.
아니 이게 잼이 이게 설탕이 들어가잖아요.
램프쿡으로요.
그래서 저거 하시고 나서 식으면 어떻게 되냐?
네. 네.
설탕이 꾸덕꾸덕 안쪽에 다 붙습니다.
맞아요.
근데 고객님 해보시면은요, 요게 설탕이 굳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근데 얘는요, 똑 떨어져. 그만큼 코팅이 좋아요.
오! 너무 맛있게 잘 되더라고요.
예.
이거를 내가 30분, 1시간 서가지고 그 앞에서 지켜서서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맞아. 맞아요.
이래서 엄마들이 좋아하고요. 실제 써보신 분들이 어떻게 남기셨냐면 오자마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삼겹살을 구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구워지는 동안 채소 씻고 편안하게 먹었네요. 코팅이 정말 좋더군요. 그리고 세척하기에도 그냥 냄비 씻는 거랑 같아서 찝찝함도 없고 말끔히 세척돼 젊은 어머, 자세히 너무 잘 써주셨어요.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잘 산 것 같아요. 부모님께 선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이분은 벌써 세 번째 구매래요. 어머님 만족하시고 이번에는 일날이나 바쁘신 언니에게 선물하고 너무 좋다 그래서 조카한테도 이제 선물할 의사가 있습니다.
어머나! 언니도 와.
아니 그냥 주변에 그냥 홍보 대사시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뭐 굳이 뭐 여러 가지 홍보를 하지 않아도 써보고 좋으니까 여러 군데.
네. <laughs> 네.
자, 여러분 만능 자동 회전 냄비가 바로 램프쿡입니다. 자, 오늘 가격 조건도 저희가 그냥 아주 그냥 모을 대로 모아왔고요.
그렇습니다.
Made in Korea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돌아가니까 여러분 드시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한번 요리해 보시죠. 화제의 상품 오늘 가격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99,000원도 좋은데 나눠내시면 한 달에 9,900원이면 가능합니다. 일단 방송 보셨다면 반가우시죠? 선택만 빨리 내려주세요.
Fall in love, girl. Stay 지금 이대로 멈춰진 시간 속에 난 Stay 지금 이대로 언제까지나 머물렀어. Twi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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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light. Want you to stay. 머물렀어. Beautiful, wonderful, 식상한 얘기. 내 기분 그 정도로 표현할 순 없어.
네 옆에서 stupid 자꾸 했던 농담도 해. 근데 웃어주네. 너도 내 맘과 같은 걸까? 너 때문에 그래도 웃어. 불안한 미래도 잊어.
욕심일까 내게 너.
아니 정말 우리 집에 셰프님 한 분이 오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네.
<laughs> 내가 해야 될 거를 아니면 뭐 남편이 하든지 누가 해야 됐든지 그걸 해야 되는 걸 램프쿡이 해주니까.
네. 네.
근데 제일 좋은 건 알아서 저어줘요.
네.
알아서 볶아줍니다.
아니 이게 고객님 보통은 이게 저어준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위쪽만 이렇게 기계식으로 만들면 이 밑바닥하고 얼마큼 공간을 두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 우리가 저어줄 때 밑에 밑바닥까지 가서 젓잖아요. 근데 고객님 딱 받아서 보시면 아실 테지만 정말 그 밑바닥이랑 회전 날개의 사이가요.
그렇지. 네. 네.
종이 몇 장 들어갈 정도입니다. 그만큼 살짝 떠가지고 저어주기 때문에 밑바닥이 잘 눌러붙지 않고 타지 않아요.
네네.
그래서 고기 뒤집어주는 거, 볶아주는 거, 저어주는 거 어떤 거든 램프쿡이 제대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도 두툼하잖아. 이게 또 통주물입니다.
그러니까 예.
거기에다가 두께감도 좋죠? 거기에다 용량도 나는 커서 너무 좋아. 이게 또 작으면은 두세 번 해야 되나? <laughs> 이거 한 번에 하세요. 5리터나 되니까 한 번에 하실 수 있으니까 또 되게 좋고요.
맞네요.
여기 조그만 창문이 있으니까 좀 나중에 넣어야 되는 뭐 마늘이나 뭐 고추나 이런 거 추가로 투입할 때 또 요것만 열면 되니까 굳이 여러분 번잡스럽지가 않아요.
네. 네. 네.
너무 편합니다. 자, 5리터 대용량 기름받이 세척솔 레시피 북까지 다 챙겨 보내드릴 테니까 맛있게 요리해서 해보세요. 요즘 집콕 생활 많이 하잖아요. 한 달에 9,900원이면 가능하고 모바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다양한 혜택이 모바일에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도 빠르게 한번 연결해 보시죠.
있잖아 내가 참을성이 좀 부족해서 그래. 자꾸 말 돌려 내가 해석하게 만들지 마. 모락모락 귀여운 둘만의 스토리 더는 숨길 곳이 없이 커져버린 난 위험해. 지금은 터지기 일보 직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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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s.